Go over to the tee at one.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PGA 투어 헐크이자 초장타자라고 불리는 브라이슨 디섐보인데요. 디섐보는 지난 십일월에 열린 더 매치를 앞두고 일 대일 매치 플레이의 상대인 브룩스 켑카를 기선제압하기 위해 본인의 장기인 드라이버로 오백이십일 야드를 날려버리며 장타쇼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백이십일 야드라니 정말 어마어마한 비거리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은 PGA 투어의 핫한 선수이자 괴짜 물리학자라고 불리는 브라이슨 디섐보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디셈보는 천구백구십삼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났는데요. 대학 시절 디셈보는 엔씨더블유에이 개인전 챔피언십과 유에스 아마추어 대회를 동시에 우승하며 스타의 탄생을 세상에 알리게 됩니다. 아마추어 리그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두 개의 대회에서 우승함으로써 잭니클라우스, 필 미켈슨, 타이거우즈, 라이언 무어에 이어 위대한 업적을 달성한 역대 다섯 번째 선수로 등록되는데요. 이어 디셈보는 이천십육 년부터 투어 프로로 전향하여 PGA 투어에서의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데뷔 일 년 만인 이천십칠 년 칠월 디셈보는 존 디어 클래식에서 우승하며 PGA 투어 첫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후 이천십팔 년에는 무려 네 번이나 PGA 투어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유월에 열린 메모리얼 토너먼트에서 카일 스탠리와 대한민국 안병훈 선수를 상대로 서든데스 플레이오프 끝에 우승컵을 들어올림을 시작으로 더 노던 트러스트 대회와 바로 그 다음 주에 펼쳐진 델 테크놀로지 챔피언십에서 최종 점수 십육 언더파를 기록하며 저스틴 로즈를 두 타차로 제치고 통산 네 번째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로써 디셈보는 페덱스컵 순위에서 이 위인 더스틴 존스보다 이천 점 이상 앞서게 되었으며 십일월 열린 슈라이너스 어린이병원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공식 세계 골프 랭킹 오 위까지 성큼 올랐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디셈보의 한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지만 아쉽게도 메이저 대회 우승은 없었습니다. 진정한 슈퍼스타라고 불리려면 메이저 대회 우승은 한 번쯤 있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이후 디셈보는 자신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 비거리를 더욱더 늘리는 방법을 택하였는데요. bulk up과 동시에 근육량이 늘어난 만큼 스윙 속도도 확연하게 증가하며 비로소 PGA 투어 대표 장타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시즌 디셈보에게 찾아온 메이저 대회 우승의 기회. 팔월 PGA 챔피언십에서 디셈보는 최종 라운드에서 잠시 선두를 지켰지만 아쉽게도 공동 사 위의 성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하는데요. 하지만 이 대회를 통해 처음으로 메이저 대회에서 탑 오 안에 들며 메이저 대회 우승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바로 육 주 후 열린 USOPEN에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승이 찾아오는데요. 디셈보는 파이널 라운드에서 두 타차 뒤진 상태로 시작했지만 최종 라운드에서 삼 언더파 육십칠 타로 최종 라운드에서 유일한 언더파를 기록하며 드디어 메이저 대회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이 우승으로 골프계의 전설 잭 니클라우스와 타이거 우즈에 이어 역사상 세 번째로 엔씨더블유에이 개인 챔피언십, 유에스 아마추어, 유에스 오픈에서 모두 우승한 선수가 되었는데요. 이 승리와 함께 진정한 슈퍼스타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디셈보는 엄청난 비거리와 함께 점점 더 많은 골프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는데요. 핫한 선수가 된 만큼 이천이십일 년부터 세기의 대결이라고 불리는 더 매치에 초대받게 됩니다. 먼저 더 매치하면 타이거우즈 대 필 미켈슨의 전설적인 매치 경기가 딱 떠오르는데요. 그만큼 더 매치에는 당대 핫한 선수만 초대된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는 PGA 투어의 top ranker로서 핫한 선수로 자리매김한 디셈보는 더 매치의 네 번째, 다섯 번째 시리즈에 참가하여 다양한 활약을 보여주는데요. 칠백칠십칠 야드 길이의 파오에서 드라이버 티샷으로 사백팔십 야드를 보냈을 뿐 아니라 파사 삼백구십삼 야드에서 삼 번 우드로 one on try를 보여주며 PGA 투어 대표 장타자의 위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최근 펼쳐진 더 매치의 다섯 번째 대회에서도 한 가지 핫 이슈가 있었는데요. 라이더컵에서도 엄청난 비거리를 선보이며 멋진 세레모니를 보여줬던 디셈보. 디셈보는 브룩스 켑카와의 일 대일 매치 경기 전 백팔십칠 미터 높이의 호텔 옥상에 마련된 teeing area에서 호텔 바로 앞에 있는 원지씨 페어웨이 한가운데 있는 브룩스 켑카의 얼굴이 그려진 오백 야드에 가까운 타깃을 향해 공을 날렸습니다. 처음엔 타깃 근처로 보내지 못하다가 몸이 풀리자 오백삼십 야드에 가까운 비거리를 선보이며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디셈보는 세계에서 드라이버 좀 휘두른다는 장타자들이 참가하는 월드 롱 드라이브 챔피언십에도 참가하였는데요. 그는 대회 전 한 인터뷰에서 이번 대회 참가를 위해 손에 물집이 터질 정도로 연습했다. 좋은 친구이자 드라이버 스윙의 멘토인 카일 버크셔에게 많은 자문을 구했다. 샷을 할 때 엄청난 중압감이 느껴졌으며 좋은 경험이었다며 소감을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비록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지만 조별리그에서 사백십이 야드라는 기록을 보여주며 장타 대회에서 최초로 PGA 투어 선수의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셈보가 골프 팬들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 중 또 한 가지는 괴짜 물리학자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대학 시절 물리학을 전공했던 디셈보는 골프 클럽에 정말 진심입니다. 그는 골프 클럽에 대한 수많은 고민과 연구 끝에 샤프트를 동일한 길이와 무게로 제작하여 사용하는데요. 모든 아이언과 웨지의 길이는 구십오 점 삼 센티미터로 모두 동일하며 클럽별로 로프트 각도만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퍼터 또한 경기 중 제도형 컴퍼스로 거리를 측정하여 앞뒤가 똑같이 생긴 반원 퍼터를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과학적인 접근이었지만 이는 유에스지에이 협회의 규정 위반으로 제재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디셈보는 항상 이것저것 도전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네요. 현재 PGA 투어 통산 팔 승, 그중 메이저 대회 일 승을 기록하며 수많은 이슈를 몰고 다니는 디셈보, PGA 투어, 더 매치, 롱드라이브 챔피언십 등의 다양한 대회에서의 플레이와 one length 아이언을 선보이기도 하며 매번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심지어 PGA 투어의 슈퍼맨이라 불리는 브룩스 켑카와의 라이벌 구도까지 유명해 핫할 수밖에 없습니다. 디셈보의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하며 이상 지금까지 골프박스의 인물 스토리 브라이슨 디셈보였습니다.